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자, 한국 증시는 한미 관세 여파가 좀 가시지 않은 가운데에서 세제 개편안이 좀 나왔습니다. 근데 요거 어떻습니까? 굉장히 실망스럽죠. 그러면서 매물들이 쏟아졌습니다. 그러면서 조정이 좀 크게 나왔고요. 자, 지난 미국 대통령의 상호관세 25% 행정명령을 발표한 4월 7일 이후 최대 낙폭이니까 굉장히 큰 조정이 나왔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제가 계속해서 좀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정책은요, 우리나라 지수가 잘 가고 있었어요. 근데 굉장히 찬 찬물을 끼얹은 거다. 자, 이렇게 보여집니다. 아, 잘 가고 있었는데, 자, 그러면 100% 무증이 나오면서 상승이 나왔다. 자, 그 후에 어떻습니까? 이렇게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동국생명과학. 자, 이제부터 주가의 움직임이 어떨지 핵심만 딱딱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이 금요일 시장에 큰 폭의 조정이 나왔는데 코스피의 추세는 꺾이지가 않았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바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자리다. 자, 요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국생명과학 주가 분석 들어가기 전에 그간 이슈 중심에 있는 관세 관련, 뭐 조선이라던가 바이오, 반도체, 2차전지 등 단기 급등 나올 종목들, 그리고 개미털기 구간, 이런 개미털기 구간 있죠. 요런 개미털기 구간에 진입을 한 이 금맥 종목들 좀 먼저 무료로 좀 알려드리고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요거 돈 드는 거 아닙니다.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민주당이 집권을 하면, 이 정권을 잡으면 주가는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4년 만에 3250을 뚫어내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의 코스피 5000, 이 코스피 5000 수치를 말하면서 주가도 추세를 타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사실 이 5000 포인트라는 거는 이번 연도 안에 간다라는 건 아닙니다. 자, 하지만 추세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자, 그만큼 우리나라 주가는 저평가를 받고 있는 중이다. 저평가. 자, 상법 개정도 주식시장에서 외인들의 매수세, 이 외인들의 매수세를 끌어올릴 수 있는 이슈라고 보여지고요. 자, 제가 볼 때는요, 삼성전자가 지금 7만 전자잖아요. 이 7만 원 위로 올라간 것도 이런 이슈가 있었기에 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서 한국 증시는 지금껏 안 올랐던 뭐 반도체라던가 뭐 2차전지 테마들, 요것들도 바닥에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관세 협상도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어 가면서 이 관세 관련 테마들의 급등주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단기 급등주들, 이 단기 급등주들 또는 대시세 종목들인 이 금맥 종목, 이 무료 추천주 좀 보내드려서 수익 보실 수 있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몇 번을 깡통을 차면서도 만든 차트인데 이 금맥 차트예요. 단기로는 개미털기 자리, 이 개미털기 자리, 요런 자리입니다. 요런 자리. 그리고 장기로 보면, 그러니까 중장기로 보면은 대시세 시점이다. 시점을 잡아내는 차트 설정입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니까 제가 무료로 같이 수익 보실 수 있게 제가 요런 종목들 먼저 좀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들이 금맥 차트에 신호가 왔고 대시세가 나왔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볼게요. 자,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종목이죠. 바로 효성중공업입니다. 작년에 8월, 9월 요렇게 8월, 9월 이렇게 금맥을 짚으면서 신호가 옵니다. 그때 20만 원대였어요. 20만 원대에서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130만 원까지 올라갔죠. 130만 원까지. 그러면서 400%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현재도 130만 원은 넘었다가 현재는 뭐 120만 원대 좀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캐치 티니핑 들어보셨을 겁니다. 바로 삼지엔터. 삼지엔터. 자, 금맥 차트에서 신호가 나온 종목인데 작년 6월에, 자, 여기 보이지도 않죠. 왜냐하면 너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거 보이지도 않는데 요 6월 달에 이렇게 금맥을 짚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표시해놨죠. 그리고 나서 몇 프로 올라갔습니까? 요렇게 100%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고 올라간 상황이다. 자, 그러면서 대시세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1년도 되지 않아서 템버거 가까이 터졌죠. 9만원대까지 올라갔습니다. 9만원대까지. 그러면서 900%가 넘는 상승이 나왔죠. 현재는 뭐 8만원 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 요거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15일선 넘어가면서 이거 양봉이 좀 터졌기 때문에 요거 기준봉 잡고 올라가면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자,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LG 생활건강을 제치고 뷰티업계 2위 바로 APR입니다. APR. 이 금맥 차트를 집으면서 여기서 작년 8월입니다. 금맥 차트를 찝으면서 세력들의 신호가 온 종목입니다. 자, 현금 배당까지 나왔어요. 1,300억 원 규모로 이 현금 배당까지 결정된 종목으로 작년 8월에 일봉 딱 보세요. 어떻습니까? 개미털기 딱 나오고 올라갔죠. 자, 제가 이렇게 표시해둔 노란색 구간이 바로 여기입니다. 금맥 차트. 자, 여기서도 단기로도 40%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40%가 넘는 상승. 그리고 대시세가 어떻습니까? 이어져 오고 있다. 18만 원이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몇 프로입니까? 350%죠. 350%가 넘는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계속 추세는 이어가고 있고요. 자, 이렇게 개미털기가 나오면서 단기로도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자, 중장기로 보면은 중장기로 보면은 한 300% 정도는 기본적으로 좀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연락처 자, 요렇게 010-5759-9040으로 자, 금맥이라고만 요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는 이유는 지금같이 단기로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수익 보기 좋은 시장에서 이 단기 급등주들은 물론이고 대시세 종목들까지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그냥 간단하게 금맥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무료로 제가 금맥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바이오주들의 역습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일단은 대장주인 삼성바이오로직스가 계속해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저번에 자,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 있죠. 무죄도 여기 삼바의 주가 상승은 어느 정도 예견이 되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재용 회장이 이 바이오를 미래 먹거리다라고 판단을 하고 투자를 계속해서 들어가고 있는 것도 삼바의 실적, 바로 이 실적, 이 실적과도 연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 바이오주들은요, 악재가 있었어요. 바로 요거, 이 관세 리스크. 자, 그러면서 주가 흐름이 좋지 않았습니다. 자, 미국 내 생산 시설을 확보하지 않은 제약사에게는 200%의 관세를 부과하겠다라는 것이었죠. 근데 이 관세는요, 점점점 완화가 될 것으로 보이면서 7월 말 이후에는 투자 심리 개선, 요거 투자 심리 개선이 될 것이다 라고 이 전문가들의 의견도 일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시간이 지날수록 우상향을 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했죠. 자, 일단은요, 바이오 대장주라고 불리는 삼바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거 실적, 이 실적이 계속해서 올라갈 것으로 예측이 되면서 이 제약바이오주들의 하드 캐리를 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어떤 테마의 대장주가 이렇게 올라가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제약바이오 쪽으로 이 투자 심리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에 저는 미국의 이 금리 인하, 이것 때문에 시끄럽잖아요. 미국도 이 금리 인하 가능성도 어느 정도 지금 투심에 영향을 미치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바이오주들의 차트들을 딱 보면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지 아실 겁니다. 자, 그러면 바로 여기서 차트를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동국생명과학 차트를 딱 보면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차트, 바로 바닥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차트다. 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차트입니다. 자, 요런 종목들이 굉장히 큰 이익을 가져다 주기 때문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종목입니다. 자, 근데 얘는 딱 보면은 이렇게 떨어진 게 아니라 옆으로 엄청 기었죠. 그러면 요 값만큼 요만큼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요만큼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왜냐면 이렇게 떨어졌으면요, 이렇게 올라가면서 다시 한번 꺾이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만 이렇게 떨어지고 옆으로 갔다 그러면 여기서 요거 못 뚫잖아요. 그러면 다시 한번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 자, 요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기를 기준봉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수익 보실 수 있어요. 자, 요렇게 딱 한마디 드릴게요. 그리고 여기서 뚫어 올린다라고 하면 요 자리 있죠. 요 자리. 여기 요 자리 딱 조심하시면 됩니다. 요 자리에서 올라가면 크게 가고요. 여기까지 올라가는 거고 여기까지 올라가는 거고요. 아니면 다시 한번 밑으로 옆으로 길 가능성이 있다. 근데 여기서 만약에 떨어지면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 전저점 있죠. 요 전저점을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자, 금맥 차트는 뭐 나온 게 없기 때문에 제가 뭐 확실하게 이거 아직 조금 더 있으면은 제가 확실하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으니까 요 종목도 만약에 뭔가 일이 좀 더 나오면 제가 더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자, 일단은 제가 그래서 이 동국생명과학에 대해서 차트 분석을 좀 자세히 해놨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 그래서 핵심 전략 리포트에다 다 넣어놨는데 일단은 차트 분석이 들어갔다. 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런 종목들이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다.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자, 말씀드렸죠? 밑에서 사서 위에서 파는 거다. 간단해요. 근데 요 기준만 딱 잡아놓으면 돼요. 그래서 제 기준을 제가 만들어 드릴 테니까 요거만 딱 보시고 매도 타이밍 잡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매수 타이밍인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있죠. 저는 무조건 지금도 매수 타이밍이 맞다라고 봐요. 왜냐하면 이렇게 바닥에 있는 종목들은요, 어느 정도는 올라가요. 여기서 만약에 여기 뭐 매물대가 많다 이러면 여기서 뚫지 못하겠지만 지금 얘 같은 경우는 그런 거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진짜 크게 올라가면은 다시 한번 전고점, 그러니까 고점 찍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신고가 만들 수 있는 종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큰 상승을 가져갈 수 있다. 근데 만약에 얘가 여기 만약에 이렇게 지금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지금 여기 아니고 여기까지 올라왔잖아요. 근데 여기서 갑자기 무너졌다. 그러면 얘는 더 길어져요. 더 길어지고 대신에 더 높이 올라갑니다. 근데 시간이 엄청 길어질 것이다. 자, 요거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차트 분석에다가 다 넣어놨으니까 매수 타이밍 잡는 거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자, 금맥 차트 설정 방법 제가 여기다가 넣어놨고요. 그리고 동국생명과학 요 AI로 분석한 자료들 제가 요것도 핵심 전략 리포트에다가 다 넣어놨으니까 요거 딱 확인하시고 핵심 전략 이 동국생명과학 어떻게 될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010-5759-9040 제 핸드폰 번호로 동국 또는 동국생명과학 요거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핵심 전략 리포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